오늘도 난 학교에 가기 싫다. 우리는 학교를 왜 다니는 것일까? 나는 학교의 의미를 모르겠다. 하고 싶은 것도 주어진 걸 해내는 의지도 나에게는 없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너희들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니? 너희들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아이들이니까 무엇이든 잘하리라고 쌤은 믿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봅시다.
내 말이.
야, 근데 왜 아무도 없어? 종친 거 아니야?
아, 몰라. 일단 봐봐. 진짜 개웃김.
야, 너네 종친 거 몰라? 빨리 안 들어가? 뭐?
죄송합니다.
담교시 째고 코너 고고. 아니, 째자고.
아, 코너 안 간다고. 수업은 다 듣고 가지.
아니, 뭔 모범생 마냥.
아니, 수업은 들어야지 학생이. 선생님한테 그렇게 혼나고도 정신을 못 차리냐?
응, 아니야.
코너 갈 거지?
아, 그런데 곧 기말고사 아니야?
뭐야, 언제부터 그렇게 모범생이었다고. 니 요즘 진짜 왜 그래? 뭐 철이라도 들겠다. 이거냐?
아, 그래, 그래. 가. 오늘은 유담이한테 철이 든 척을 하냐는 소리를 들었다. 과거의 내 모습을 내가 봐도 지금의 내가 철이 든 흉내를 내는 것 같아 보일 것이다. 사실 친구들이랑 더 재밌게 놀 수도 있었겠지만 내게 주어진 일을 차근차근 열심히 해내는 것부터 해보고 싶다는 의지와 목표가 생겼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나는 나를 응원해. 이서울 화이팅!
야.
아, 왜? 오늘은 진짜로 안 놀아줄 거야.
아니, 너 오늘 공부하면 나도 공부나 좀 해보려고.
그래.
저녁으로는 떡볶이?
그럼 그렇지. 너가 그럴 리가 없지.
맛있는데, 떡볶이. 야, 김유희.
너 뭐해?
어? 아, 나 문제 좀 풀려고 했지.
아니, 너 왜 지금 쉬는 시간인데 문제 풀고 있어?
아, 이렇게 해놔야 뭐라도 되지.
아, 야, 지금 그냥 놀자. 아, 놀자. 빨리 놀자.
와, 유인이 정말 그림을 잘 그리는데 혹시 미술할 생각 없어?
아, 저도 미술을 하고 싶긴 한데 제가 정말 잘하는지도 모르겠고 공부가 제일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음, 지금처럼 뚜렷하게 하고 싶은 것에 몰두하다 보면 정말 잘할 것 같은데 며칠 후에 공모전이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면 선생님한테 와.
네, 감사합니다. 공모전. 한번 진짜 해볼까? 아니야, 쓸데없이 시간 낭비하는 짓이면 어떡해. 그래도 아까 쌤도 해볼 만하다고 하시지 않으셨나? 부모님은 허락해 주시려나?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시길 원하실 텐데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도 되는 걸까?
공부하는데 미안해.
아, 아니야. 근데 이 시간에도 학교에 애들이 있구나.
아, 나는 밴드부 합주 연습 때문에 이제 마치고 가는 길이었어.
아, 그렇구나.
그럼 난 가볼게.
응.
고생했네.
이서울.
네?
어휴, 집중하는 모습이 대견하네.
선생님, 저 공모전 신청할게요.
그래, 잘 생각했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누가 뭐래도 나는 나야.
나다운 삶을 사는 것. 우리 삶의 주인공은 나라는 것. 그렇게 우리는 어른이 되어가는 것이다.